저에게는 목숨보다 소중한 형제가 있습니다. 우리 큰형 그리고 귀여운 우리 막내.
아. <laughs> 야, 날 춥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이래 소풍 나와갖고 쫙 경치 보고 얼마나 좋노?
아.
와, 좋다.
어? 야, 근데 뭐 어디 앉을 데 없나 이거?
그래요, 소풍 나왔는데.
아, 형, 내가 그럴 줄 알고 이 돗자리 갖고 왔어.
이야, 우리 지연이 어디서 이런 센스가 나오니?
자, 줄게, 자.
아, 깔아봐, 깔아. 자, 이쪽 형이 잡고.
이야, 돗자리 이쁘다.
자, 여기, 여기, 자.
아유, 어,
어, 거기 앉아.
어, 야, 여기
알았어.
거기 앉고. 어, 여기 앉아.
앉으면 돼? 어.
아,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자, 잠깐만.
자. 아.
우리 지연이가 나한텐 조금 독특한 자리에 앉혀줬다.
아니, 똑같은 자리인 것 같은데.
시덕형은 편안하게 앉아서 소풍을 즐길 수 있는 평평한 자리에 앉혀줬고, 그리고 나는 돗자리 밑에 뾰족한 돌들이 항문을 자극시켜서 마치 붕가붕가를 당하는 기분을 들게 하는 울퉁불퉁한 자리에 앉혀줬구나.
응.
장난하냐? 장난해? 그러니까 네 말은 지금 시덕이 형 엉덩이는 엉덩이고 내 엉덩이는 방댕이라 이거 아니야? 야, 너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에서 원숭이 엉덩이가 왜 빨간 줄 아니?
왜 빨개?
돌에 앉았다가 다 까진 거야. 아픔의 상징이지. 난 뭐든지 이렇게 밑에 돌 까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니?
아니.
그래, 시덕이 형은 몰래 도시락판 밑에 계란 후라이 깔아줄 때 난 몰래 도시락판 밑에 돌 깔아주면 되겠네.
아니야.
어머니, 어저께 깔아주신 현맘 아주 잘 먹었어요. 내일은 매콤한 화강암으로 부탁드릴게요, 어머니. 에, 어머니.
야, 유세윤, 너 너무한다. 너 진짜 못됐다.
아, 미안해, 형. 나도 모르게 그만.
막둥이가 오늘 소풍 온다고 이것도 돗자리도 준비했지, 먹을 거 준비했지, 얼마나 설레이고 애가 신났는데 그렇게 뭐라고 하냐.
그래.
아유, 괜찮아, 막둥아. 큰형이 있잖아. 일로 와, 일로 와.
<coughs>
장난하냐? 장난해? 내가 너한테 다시 한번 묻겠어. 원숭이 엉덩이가 왜 빨간 줄 알아?
왜 빨개?
원숭이가 앉았던 자리에 네 침이 묻어 있었거든. 어? 다 타버렸어, 네 침에. 내가 저 자리만 아니었어도 너 혼내주려고 했는데 내가 저 자리가 마음에 들어서 너 안 혼내는 거 아니야. 이 자리 마음에 든 게 아니야, 절대로. 이 자리만.
형, 막내한테 너무 심하잖아.
나도 모르게 그만.
아, 지연아, 내가 네 편 들어주니까 좋지?
어. 좋아.
이쁜 짓 해봐. 아.
이쁜 짓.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병원이죠? 우리 둘째가 독사한테 물렸어요!
뭘 동사한테 물려!
형, 나, 나, 나 괜찮았어.
괜찮아졌어?
형, 독 좀 빨아내줘.
장난하냐?
왜 그래?
지연아, 예전에는 호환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올해 들어선 네 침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야.
어. 어. 무슨 소리야.
조심해.
에이, 장난치고 그만 치고.
알았어.
자, 이거 먹을 거 없나?
어.
고기 구운 거.
아, 그래, 배고프다.
고기 구운 거 가져와봐.
아, 고기, 고기 구웠는데. 자, 형 고기 먹을래?
어. 어, 고기 먹어야지.
어, 맛있겠다.
알았어.
소풍 나왔으면 고기를 먹어야지.
자, 시덕이
아,
야, 진짜 먹여주네.
형.
아유, 맛있다.
어, 어, 나, 어, 어.
아, 그리고 자, 세윤이 형. 아우, 뜨거라, 아우, 뜨거라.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음, 우리 지연이가 나한텐 조금 독특한 부위의 삼겹살을 주었다.
시덕이 형은 비계와 살코기가 적절히 배합되어 있는 삼겹살을 주고, 그리고 나는 비계와 살코기 이외에도 오돌뼈가 추가되어 있는 삼겹살을 줬구나. 장난하냐? 장난해? 너 삼겹살 먹다가 갑자기 오돌뼈 씹히는 그 기분이 어떤지 아니?
어떤데?
그 짜증이랑 마치 발가락 사이에 모기가 물렸을 때 그 기분. 미치고 팔짝 뛴다는 거지. 정말 미치겠다는 거지. 너 알고 있잖아. 난 뼈 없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야.
뼈 없는 거?
난 치킨도 뼈 없는 순살 치킨만 먹고 닭발도 뼈 없는 닭발만 먹는 사람이라고. 내가 너 시덕이 형 왜 좋아하는지 아니?
왜 좋아하는데?
나를 위해서 뼈 빠지게 고생하거든. 세윤아! 좋아!
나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아, 어, 좋아, 좋아.
나 좋아!
좋아, 좋아.
세윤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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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나 사랑해!
왜 그래 진짜?
유세윤, 근데 너 정말 뼈 없는 사람 좋아해?
나 뼈 없는 사람 좋아해.
진짜?
거짓말이지.
이야, 대본상 원래 여기서 사람들이 썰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상당히 당황스러운데 이거 말도 안 되는 개그 이런 거 왜 미는 거야 너?
아, 형 이거 진짜로 재밌는 거야. 내가
재미없어. 몇 명밖에 안 웃었잖아.
아, 형이 한번 해봐. 진짜로 재밌는 거라니까.
아, 뭐 거짓말이야. 후!
재미가 없는 거구나.
아, 왜 그래, 왜 진짜 그러고.
다른 걸 한번 생각해봐야겠다.
너 지금 사람들 앞에서 그냥 망신 준 거야.
망신 들은 거야?
어, 세상에 쓴맛을 한번 더 보고 싶다.
그래, 나 숨 마시고 보고 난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니까 나는.
막동아, 형이 퀴즈 하나 낼게.
어.
네가 제일 재밌게 본 영화 제목이 뭐더라?
아, 로보캅 투.
두 번째로 재밌게 본 건?
백투더퓨처 투. 왜 그래?
우리 막둥이 입에서 드디어 배주가 나와요.
뭘 펜스가 나와.
형, 나 괜찮아졌어. 어,
괜찮아졌어?
어.
지연아, 네가 저번에 한강에 침을 뱉었었지?
뱉었지?
오늘 한강에서 등급은 물고기가 발견됐대.
무슨 소리야?
넌 범죄자야.
내가 무슨 범죄자야.
숨어 있어야 돼.
알았어.
야, 요번 건 좀 심했다.
아, 그랬나? <laughs>
그만해. 야, 소풍 나왔으니까 우리 게임 같은 거 하나 해야지. 게임.
형, 형, 우리 삼육구 게임 하자, 삼육구.
그래, 재밌겠다.
삼육구 좋지.
어, 내가 먼저 할 테니까 우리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야.
삼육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아, 그래, 그래.
시작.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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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사, 칠.
이, 오, 팔.
장난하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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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또? 왜?
나는 박수무당이냐?
알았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손뼉 치고 박수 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 이거지? 그래, 난 어딜 간지 손뼉 치고 박수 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야. 나는 상가집 가서도 손뼉 치고 박수 친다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찌된 일입니까?
원인을 모르겠습니다.
아, 아 그럼 가해자는
가해자도 모르겠습니다.
뭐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좋은데
일어나는 거냐?
아, 지금 왜 그래 나한테.
일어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장난하냐?
아우, 다리 아파.
장난하냐고. 어?
아우, 다리 지났어.
에이, 나와봐, 나와봐. 어, 바보야, 다리에 힘 무리하게 주니까 쥐가 나지.
지연아 미안해.
아, 지, 야, 쥐 좀 풀려?
아, 안 풀려.
야, 코에 침 발라봐.
보이지 마.
어, 야, 야, 야,
아!
엄마한테 전화해, 엄마한테, 엄마한테.
야, 여보세요. 엄마 지금 막내가 많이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박수 좀 치세요.
이거 막 죽어.
정말 걱정 많이 했어.
엄청 많이 했어?
이야, 형제끼리 이렇게 사이 좋으니까 좋은데 피는 물보다 진한 게야.
진한 게야.